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소개하는 수집가입니다. 오늘은 GTX 개발 호재로 떠오르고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 용인 플랫폼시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서울 수서역까지 단 두 정거장 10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GTX 개발 호재 수혜단지입니다. 판교 신도시 대비 약 3.5배 큰 상업시설과 판교 테크노밸리 면적의 4배 규모 첨단 자족도시에 들어서는 바로 이곳, 10년간 안정거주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가보다 상대적으로 부담 없는 보증금이고요. 주택수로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거주기간 동안 취득세, 재산세 등 세금 부담 없이 지내실 수 있겠습니다. 실입주금 단 3,500만 원으로 바로 입주 가능한 이곳, 만 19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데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홍보관 예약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우측 대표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시온시티가 위치하는 곳은 경기도 용인시 언남동 279번지고 총 3개 동 415세대, 지하 5층부터 지상 47층 규모로 총 3개 평형 4개 타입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700평 규모의 대규모 어린이공원과 피트니스, 스크린골프 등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다양한 시설을 통해 더 활기찬 생활을 즐기실 수 있고요. 주민 카페, 어린이집 등 입주민 전용 편의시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47층 최고층으로 지어지는 만큼 인근에 없는 프리미엄 조망까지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시온시티는 강남까지 두 정거장으로 이동할 수 있는 강남을 빠르게 누릴 수 있는 신도시로 GTX 노선과 수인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구성역과 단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아파트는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 대규모 상업시설이 계획되어져 있으며 차량 15분 이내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까지 마련되어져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더불어 도보 10분 거리에는 구성초, 중, 고 등 아이들을 교육시키기에도 좋은 우수한 교육 환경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84타입 내부 함께 보시죠. 현관으로 들어왔는데요. 현관에는 신발장과 팬트리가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팬트리 한번 열어볼까요? 와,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을 보유하고 있어서 가족들분 바깥짐 모두 보관하시기에도 용이하시겠습니다. 그러면 현관 옆에 있는 욕실로 이동해 볼 텐데요. 공용 욕실에는 또 슬라이딩 도어 마련되어져 있고요. 욕조 또한 마련되어져 있어서 반신욕을 즐기시기에도 좋겠습니다. 첫째 방으로 이동해 보실 텐데요. 첫째 방에는 테이블과 또 침대가 놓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넉넉한 여유 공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큰 창이 마련되어져 있어서 채광과 통풍에도 용이하시겠습니다. 맞은편에 보시면 붙박이장이 마련되어져 있는데요. 아이들 옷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좋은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와, 굉장히 로망 같은 서재입니다.
서재로 꾸며진 이곳에도 큰 창이 준비되어져 있고요. 넉넉한 크기라서 침대, 테이블 등
놓으시고 다양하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 맞은편에는 무상으로 제공되는 테이블 공간 마련되어져 있는데요. 장식장에 수납도 넉넉하게 가능하고 가벽을 세워서 알파룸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오른쪽에는 팬트리 준비되어져 있는데요. 팬트리 보시면 주방 식자재들 보관하시기 용이하시도록 넉넉한 수납 공간 마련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다이닝 공간입니다. 이렇게 8인용 식탁이 준비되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유로운 공간이 보이실까요? 가족들과 함께 마주 앉아서 식사하시면서 화목하게 이야기 나누시는 모습 상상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아일랜드 수납장이 있는 대면형 주방인데요. 디귿자 형태로 자유로운 동선까지 고려하였습니다. 또한 시온시티에서 무상으로 지원되는 빌트인 시스템으로 고급형 아일랜드 후드와 인덕션 그리고 전기 오븐까지 구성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쪽에 보시면 식기세척기 또한 마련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방과 이어지는 여유로운 세탁실 공간 함께 보시죠. 세탁기와 건조기 마련되어져 있는 여유로운 공간 확보되어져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보조 주방까지 마련되어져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을 굽거나 조리하실 때 주부분들도 굉장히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유로운 거실 공간 살펴보실 텐데요. 큰 창이 있어서 채광은 물론 통풍까지 쾌적한 생활을 선사합니다. 위쪽으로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개방감 느끼실 수 있겠고요. 거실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또한 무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늑하고 포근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침실로 들어왔습니다. 침실 옆쪽으로는 발코니 공간 마련되어져 있는데요. 발코니 공간 위쪽으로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와 수전 또한 마련되어 있네요. 침실과 연결되어지는 중문을 통해 들어가면 파우더룸이 준비되어져 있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드레스룸이 깊은 일자 구조로 깔끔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욕실 살펴보실 텐데요. 부부 침실과 연결된 욕실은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플랫폼 시온시티에 대해서 살펴보셨는데요. 궁금하셨던 부분이 있으셨다면 오늘 영상으로 조금이라도 해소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민간임대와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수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